오늘 시편 오십구 편 말씀을 중심으로 위기 때 빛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제목을 세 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위기 때 빛나는 하나님의 사람. 위기 때 빛나는 하나님의 사람. 위기 때 빛나는 하나님의 사람. 오늘 시편 말씀 오십구 편을 쭉 읽다가 보면은 아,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고 세상에 속한 사람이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오십구 편을 적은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야, 참으로 하나님의 사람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다윗은 이 시편을 적었을 때 하나님 앞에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적고 있습니다. 앞뒤 좌우 위 모두 둘러봐도 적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 육 절 이하에 보면 어르렁 어르렁 거리면서 굶주린 개들이 사람을 잡아먹듯이, 혹은 굶주린 개들이 너무나 배가 고파가지고 막 짐승들을 잡아먹는 모습처럼 자기를 향해 악한 세력들이 도전해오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와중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이기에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를 크게 고백을 합니다. 과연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모든 경제적인 위기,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위기를 벗어났지만 아직도 시시각각 틈타고 있는 우리 마음의 위기, 심령의 위기, 그리고 육체의 질병, 우리는 이때 어떻게 이 위기들을 돌파해 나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입니다. 먼저 기도하면서 바르게 살아야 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기도하면서 바르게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은 기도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기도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기도하면서 계속 올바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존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면 이 원수들을 향하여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저 원수들을 주님 죽이지 마옵소서. 내 백성이 잊을까 하나이다. 우리 방패 되신 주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그들을 낮추소서. 보통 사람 같으면 저 원수들을 그냥 다리를, 몽둥이를 <laughs> 또는 저들의 생명을 이렇게 기도할 텐데, 이 오늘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주여, 그들을 죽이지 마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무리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이 크리스찬이라는 것이죠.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니 오십 편 오십구 편 본문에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좀 건져주세요. 그리고 저 이렇게 벌떡 일어나가지고 나를 치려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에게서 오히려 나를 좀 높여주시옵소서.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내 영혼을 기름으로 부어주셔서 내 잔에 기름이 넘치나이다 라고 시편 이십삼 편 고백한 것처럼 똑같이 은혜를 달라는 것입니다. 즉 이 위기의 상황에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나는 기도할 수 없으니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성령으로 좀 충만케 도와주시옵소서 라는 기도입니다. 로마서 읽다 보면은 깜짝깜짝 놀라는 표현들이 참 많거든요. 예를 들면 사도 바울 같은 대단한 사람이 내 안에 죄성이 있어서 죄로 끌려가는 내가 내 안에 있는 죄 때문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곤고한 사람입니다. 얼마나 참 처음에는 바울이 꼭 이렇게까지 표현할 수 있을까, 저는 초신자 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가서 읽으면 읽을수록 참 그 말이 보배로워요. 로마서 칠 장에서 고백했던 사도 바울은 팔 장을 염두에 두고 그 말을 했던 것입니다. 팔 장에 가면 성령님이 계시는데 성령의 생명의 법이 나를 죄의 법, 사망의 법으로부터 건져주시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녀도 죄악 가운데 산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께 오히려 감사하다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영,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신 기도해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라는 거예요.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 성령님의 생각을 아시나니 성령님은 저와 여러분들 안에 들어오셔서 말할 수 없는 탄식하시며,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해 주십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해 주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연약함을 도와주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는데, 마땅히 빌 바도 알지 못하고 오늘 당장 어떤 일이 벌어질지 어떤 사람을 만날지 하나도 아는 게 없는데 성령님은 이게 웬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실 때 졸리신 분들은 내가 너무나 피곤합니다. 어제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제 기도를 좀 붙들어 주시고 뭘 기도할지 모르는데 기도할 때 하나님 좀 큰 은혜를 좀 부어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성령님을 의지하면 여러분 아무리 육신이 피곤해도 막 일어나서 기를 쓰고 애쓰고 기도할 때 성령님은 은혜를 꼭 부어주십니다. 신기한 건 잠을 하루에 열두 시간 주무시고 와가지고 새벽 기도하는 것보다도 피곤할 때, 곤고할 때, 마음이 아플 때 이 다윗처럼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속에 레마의 말씀을 부어주십니다. 이 절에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지요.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십이 절로 넘어가면은 내가 너무나 힘든데 나를 좀 건져주세요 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그들의 입술의 말은 곧 그들의 입의 죄라.
그들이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교만한 중에서 사로잡히게 하옵소서. 악한 공격을 당하면서 너무나 힘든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다윗이 쓴 이 시편의 말씀들은 다 기도하는 내용들이 주옥같이 펼쳐집니다. 급기야 다윗은 이런 죄 가운데, 죄악 가운데 둘러싸이면서 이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절대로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나는 기도하면서 올바른 길을 가겠습니다. 라고 삼 절 중반부터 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을 모여 나를 치려고 하오니, 그 다음부터요 시작. 야훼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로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 주옵소서. 내가 죄진 게 아니고요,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악한 자들이 공격합니다. 주님, 내가 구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도우심밖에 없으니 저를 좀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끝까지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세상 사람들처럼 편법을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정도의 길을 가는 그야말로 바르게 자는 자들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 즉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어떻게 해요? 지켜주신다. 예수님이 지켜주세요. 그리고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리라. 할렐루야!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아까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정도의 길을 걸어간다라는 것이죠. 노아라고 하는 사람을 보십시오. 그 당시 옛날 성경에 보면 악이 세상에 관영했다. 악이 온 열방을 휩쓸고 있습니다. 흡사 종말을 앞두고 있는 오늘날과 같은 마지막 때에 살고 있던 사람이 노아예요. 근데 성경은 노아는 의인이었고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여러분, 이 말세의 마지막 때에 완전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노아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완전한 자까지는 아니지만 하나님 눈으로 볼 때는 그는 완전한 자로 보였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첫째, 은혜를 받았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아셨어요. 노아에게 너 뚝딱뚝딱 백이십 여 년 동안 방주를 지을래? 네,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순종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완전하게 봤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어려울 때, 고난의 때에, 힘들 때 기도하면 주님 꼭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 그 말씀을 붙들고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이 세상을 사람들, 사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더 위기 때 찬란하게 빛나게 되는 것이죠. 어차피 한 세상 살다 가는 것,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다가 오늘 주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 음성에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의 길을 걸어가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유명한 토니 캄플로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모든 인간은 죽을 때 이루지 못한 업적 때문에 후회하면서 죽는 사람들은 없다. 그러나 바르게 살지 못한 것을 후회하면서 죽어간다. 이 말은 맞습니다. 사람이 임종할 때 내가 이렇게 큰 업적을 이뤘는데 좀 더 큰 업적을 이룰 걸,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내가 높은 곳에 올라봤더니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더라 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업적을 남기지 못한 거, 돈을 많이 벌지 못한 거, 이런 것 때문에 후회하는 사람은 거의 없고요. 내가 올바로 살지 못한 것 때문에 후회하면서 천국 가는 것, 이것이 다 모든 사람들의 인생의 마지막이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순복음금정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셔서 저 여러분들이 천국 갈 때 하나님, 나는 노아처럼 완전한 자는 아니지만 아버지의 말씀 순종했고요, 하나님께로 올바로 살라고 애를 썼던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 주님께 갑니다. 저를 좀 받아주시옵소서. 이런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람하고 이 세상 사람들의 차이 무엇일까요? 우리들의 특징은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시작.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나님의 눈에 약한 자들을 어떻게 바라보실까? 팔 절에 보면은 그들이 어떻게 보일지를 알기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야훼여, 주께서 그들을 비우시면서 모든 나라들을 지금 조롱하십니다. 그죠? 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 말씀 시 구 절도 한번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구 절 혹시 찾을 수 있습니까? 자, 없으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나이다. 하나님이 요새기 때문에 내가 주만 바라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고난이 다가오고 악한 사람들 주변에 둘러서 산다 할지라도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 중에서도 찬양하는 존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오늘 시인은 이 힘들고 어려운 와중에 십육 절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을 이렇게 아름답게 기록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심이라. 십칠 절도 마저 읽어볼까요? 시, 그 다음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나의 힘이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천국 가는 날까지 다윗처럼 이런 노래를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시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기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엄청나게 고난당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얻어 터지고 감옥에 가고 죽을 위기를 얼마나 많이 넘겼는지 모릅니다. 그야말로 산전, 수전, 공중전 모든 전쟁을 다 치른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이하에 고백을 합니다. 무엇이든지 내가 유익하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오히려 유익했던 것들이 나에게는 다 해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바라볼 때 위기의 때에 내 스펙, 내 경험, 내가 사용하는 모든 찬스들이 사실 이게 아무것도 아니고 오히려 나에게 해가 되었습니다. 오히려 이 모든 것들은 다 배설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이유는 따라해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님 안에서 발견된 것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발견되는 것이 있었습니다. 예수를 얻고 그 예수님을 얻어보니 발견된 나의 자화상은 이전과는 사뭇 틀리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잣대로 바라보는 나, 그것이 올바른 내가 아니라 예수 안에 바라봤던 내가 진정한 참 자아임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이지. 우리가 환난 가운데 고난 가운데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예수를 발견하기 위함입니다. 예수 안에 쏙 들어가서 새로운 눈으로 내 자신을 발견하고 이 악한 세대를 다시 한번 발견하고 그리고 악한 자들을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바라볼 수 있기에 우리는 이 고난 중에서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통 고난 당하면 신음소리를 내거나 하소연을 해야 될 텐데 예수 믿는 사람 고난 중에도 찬양하니 당연히 야, 이 위기 때 더욱더 빛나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그런 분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십사 년 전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 번째 하늘로 올라가나니, 일 층천이 있고 이 층천이 있고 삼 층천이 있는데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일 층천은 우리 눈에 보이는 스카이, 하늘입니다. 어제 서울에 엄청나게 많은 이 미세먼지가 있었고 뿌였는데 우리 부산은 좀 바닷가 근처에서 조금 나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밖에 나가서 보면, 저는 어제 오후에 외대에 나가서 잠시 전도를 했는데 이 외대 가면은 쫙 맑게 모든 시내가 보이는데요, 어저께는 뿌옇게 보이더라고요. 이 눈에 보이는 것을 스카이, 하늘이라고 합니다. 일 층천밖에 되지 않아요. 근데 일 층천 넘어서는 상상을 초월하는 이 층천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태양이 있으면요, 수금지, 화목토, 천해명에서 끝에 명왕성까지 뺑뺑뺑뺑 예약 아홉 개의 별들이 태양을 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태양계라고 하지요. 과학이 발달했습니다. 미국의 나사에서 수없이 많은 이 우주를 향하여 발사체들을 뽑아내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우리나라가 태양 잘 모르, 우리, 우리 전 세계가 태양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화성, 금성 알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태양계가 신기하게도 이 우주 가운데 존재를 하고 있고 별들이 태양을 중심으로 뺑뺑뺑뺑 우리가 신경 안 써도 잘 돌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신묘막측한 하나님의 세계라는 것이죠. 태양계가 수억 개 모여서 하나의 은하수를 이루는데요, 이 은하수가 또 이 우주에는요, 태양계도 잘 모르는데 수억 개의 태양계들이 존재하고 또 수천만 개의 그 은하수들이 존재하는 것이 저 하늘에 빛나고 있는 별의 세계 우주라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층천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예전에 어떤 글을 읽어봤더니 미국 나사에서 우주선 프렌드십 칠 호를 갖다가 하늘로 쏘아 올렸는데 임무를 마치고 지구로 귀환합니다. 그런데 자동 조절 장치가, 장치가 그만 고장나 버립니다. 장치가 고장나니 얘가 막 흔들리면서 어디로 이 파편이 떨어질까 모든 사람들이 굉장히 근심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자동 조절 장치가 고장날 때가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이럴 때 기도하십시오. 이 위기 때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러면서 내 앞에 하나님 앞에 내가 지은 죄가 있으면 내 앞에 내려놓습니다. 아니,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나를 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이 고난이 좀 빨리 지나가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싶지만 잠깐 참으십시오. 왜냐하면 그 속에는 보석이 숨겨져 있습니다. 고난 속에 숨겨져 있는 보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이 보석만 발견하면 고난도 새롭게 이해가 되고요, 환난 가운데서도 앞으로 장차 다가올 영광과 이 환난이 좋게 비교할 가치가 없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합니다. 환난 중에도 소망을 갖습니다. 환난 중에도 기도합니다. 환난 중에도 아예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을 정리하고 싶습니다. 환난이 다가오고 고난이 다가오는 것, 안 믿는 사람에게도 다가오고 우리에게도 다가, 다가옵니다. 우리는 이때 영적 민감성을 회복해야 됩니다. 민감해져야 됩니다. 이 민감하기 위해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고 그 음성대로 순종하며 이 땅에서 올바로 살아가려고 바둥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고 바르게 살 뿐만 아니라 한번 저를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고난 가운데 찬양하겠습니다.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아예 이 고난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 올려드리게 되면 곧 고난이 변하여 하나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새롭게 발견하는 보석들을 발견하는 귀한 새벽 되게 될 줄 저는 확신합니다. 그 은혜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